제우스와 포세이돈이 동시에 반해 싸우게 만든 한 여신이 있습니다. 뛰어난 미모의 님프 테티스. 하지만 그 아름다움 때문에 비극이 시작되죠. 독수리에게 간을 쪼아 먹히던 프로메테우스가 예언합니다.
테티스가 낳은 아이는 아버지를 능가할 것이다.
이 한마디에 테티스는 신이 아닌 인간과 결혼할 처지가 되고 말죠. 운명을 피하려 그녀는 불, 뱀, 맹수까지 되어 도망쳤습니다. 하지만 인간 펠레우스는 포기하지 않았죠. 마침내 해안가에서 지쳐 잠든 테티스를 껴안고 불과 맹수로 변한 그녀가 아무리 공격해도 끝내 버텨냅니다. 결국 그녀는 운명을 받아들이죠. 그렇게 태어난 아들 아킬레우스. 하지만 테티스는 아들의 필멸을 받아들일 수 없었죠. 갓 태어난 아기를 명계 스틱스강에 담궈 불사의 몸을 선물합니다. 그러나 단 한 곳 발목만 제외하고 말이죠. 그리고 그 작은 실수가 훗날 트로이 전쟁에서 아킬레우스를 죽음으로 몰아넣습니다. 신들의 사랑과 전쟁, 그 비밀 속 지혜가 궁금하다면 구독하고 다음 편도 놓치지 마세요.